안녕하세요. 좋은밭TV입니다. 이제 겨울의 끝자락 같은데요. 낮 기온이 10도 이상 넘는 날이 있는 것을 보니 이제 곧 봄이 오려나 봅니다. 저는 작년 가을 수확했던 작물들을 집에서 저장해서 하나씩 하나씩 꺼내 먹고 있었는데요. 밭에 묻어서 먹기에는 거리가 있고 저장 창고가 없어서 저온 창고에 보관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어서 아파트에서 간단히 저장해서 봄까지 먹고 있는 작물들이 있습니다. 작년 가을 11월 초에 수확했으니 약 4개월 동안 저장해서 먹고 있는데요. 아직까지 싱싱한 상태로 먹고 있습니다. 저장해서 먹고 있는 작물은 당근, 생강, 무인데요. 어떻게 저장해서 먹고 있는지, 지금 작물 상태가 어떤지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당근입니다. 냉장고에 보관해도 되는데 일부는 이렇게 스티로폴 상자에 보관해서 먹고 있습니다. 신문지에 싸서 베란다에 보관했는데요. 이렇게 몇 번 먹고 남은 당근인데 신문지가 축축한 거 보이시죠? 습기가 빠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먹는 데는 지장이 없고 요리에 계속해서 사용하고 있어요. 지금은 이렇게 싹과 뿌리가 나오고 있는데 보이시죠? 썩지는 않았어요. 상태는 양호합니다. 이렇게 싹이 나도 윗부분은 잘라내고 요리에 사용해도 충분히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럼 두 번째 보겠습니다. 두 번째는 생강입니다. 저는 생강은 상토에 묻어두었습니다. 겨울에 요리에 넣어서 먹었고요. 또 생강청을 만들어서 생강차를 끓여서 먹고 남았는데 잘 무친 생강은 보이시죠? 싹도 하나도 안 나고 너무 싱싱하게 상태가 좋은데요. 상부로 좀 올라온 생강은 말라있는 것도 있습니다. 생강은 냉장고에 넣어놔도 오래 보관 안 되는 작물인데 이렇게 상토에 보관하다 보니 상태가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남은 생강들은 제가 또 생강청을 담아서 생강차를 끓여 먹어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올 겨울 감기 걸리지 않고 생강차 끓여서 먹었더니 감기에 걸리지도 않고 이렇게 건강하게 겨울을 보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스티로폴 상자에 들어있는 것을 확인해 볼게요. 이것은 무입니다. 무는 신문지에 싸서 비닐에 씌워서 이렇게 보관을 했는데요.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자, 습기가 있고 축축한데 물기도 보이고요. 보통 땅에 묻어서 보관하지만 번거로워서 저는 아파트에서 보관하는 이 방법이 최고인 것 같습니다. 신문지를 한번 열어볼게요. 신문지가 축축한 거 보니 습기가 신문지에 빠진 것 같고요. 보세요. 보이세요, 여러분? 무가 너무 싱싱합니다. 그럼 이 무가 바람이 들었는지 한번 잘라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바람도 하나도 안 들고 무 상태가 너무 좋은데요. 잎부분 한번 잘라볼게요. 잎부분도 상하지 않고 상태가 좋습니다. 겨울 내내 무국도 끓여 먹고 무 말랭이도 만들어서 해서 먹었는데 아직까지 무가 싱싱하게 잘 보관되어 있습니다. 어떠신가요? 이렇게 상태들이 다 좋죠? 날씨가 더워지면 이제 쉽게 썩을 수 있어서 얼마 남지 않았지만 부지런히 요리해서 먹어야 할 것 같아요. 집, 특히 아파트에서 보관해서 먹고 있는 작물들을 확인해 보았는데요. 고생해서 재배한 텃밭 작물 이렇게 오랫동안 먹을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